지금 혓바늘이 혀 끝이 지금 <laughs> 헐어가지고 발음이 제대로 안 되거든요. 네, 좀 이해해 주십시오. 자꾸 침이 자꾸 입에 나와서 지금 계속 막 침을 삼키느라고 정신이 없네요. 여러분, 마태복음 14장 34절에서 36절까지 말씀인데요. 열린마음, 사모하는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에스겔서 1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시기 위해서 은혜를 주시겠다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이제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시는 모습을 보면 그들의 마음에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해 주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에스겔서 11장 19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인데요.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시는 이제 은혜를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그 은혜가 어떤 은혜냐면 그들의 심령에 새 마음, 새 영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새 영이 어떻게 임하냐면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그들의 심령을 채우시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떤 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갈 때 모습을 보면 그때 우리의 심령 상태는요, 하나님을 향해서 부드러운 마음을 품고 있을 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돌같이 마음이 굳어져 있거나 또 강팍해져 있는 상태일 때는 아무리 은혜가 임해도 그 은혜가 우리 심령에 채워지질 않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부드러우면 그 부드러운 마음 속에는요, 어떤 말씀도 은혜로 다가오고 또 삶이 이제 은혜로 채워지는 그런 모습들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은혜를 얻기 위해서 나아가는 심령은 강팍해진 마음, 굳어진 마음이 아니라 겸손히 어떤 거리낌도 없이 은혜를 사모하는 그런 모습이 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심령에 채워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돌 같은 마음, 굳어진 마음이 있으면 아무리 은혜가 임해도 그 은혜는 우리 마음에 담겨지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돌짝밭 같거나 아니면 가시밭 같거나 길가와 같은 그런 마음 상태가 되면 아무리 말씀이 심겨져도 자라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말씀만이 그런 게 아니라 은혜, 축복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믿음이 온전한 모습으로 세워지려면 우리 마음 상태가 부드러운 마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옥토처럼 뭔가 그 은혜를 심겼을 때 그 은혜가 제대로 자랄 수 있는 심령 상태가 되었을 때 그때 은혜가 채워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굳은 마음, 돌 같은 마음, 그런 마음 속에는 말씀도 임하지 않고 기쁨도 없고 삶의 회복도 일어나지 않고, 그러면 결국에는 신앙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제 본문 말씀도 보면 예수님을 향해서 부드러운 마음을 품은 사람들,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이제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땅을 이제 가셨어요. 그런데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보시면 정말 예수님을 향해서 마음이 활짝 열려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35절 한번 보십시오. 그곳 사람들이 예수신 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아멘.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땅으로 가셨는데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이제 소식을 듣고 근방으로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 오셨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 우리 동네에 예수님이 오셨네. 야, 우리 예수님 만나러 가자. 예수님 보러 가자. 그래서 막 우르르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게네사렛 사람들은 어떻게 갔냐면 그냥 자기만 궁금해서 예수님 만나야지 하고 하면서 가는 게 아니라 두루 다니면서 통지했다는 거예요. 우리 동네에 예수님이 오셨대요. 예수님 만나러 갑시다. 예수님 보러 갑시다. 이러면서 아무개 집사, 아무개 권사, 옆집 아줌마, 옆집 아저씨, 내 친구, 아무개 사람들한테 다 찾아가서 우리 동네에 예수님이 오셨답니다. 우리 예수님 만나러 갑시다. 이러면서 사람들에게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특히 어떤 사람들에게 얘기했냐면 병든 환자가 있는 집에 가서 얘기했다.
연약한 사람이 있는 가정에 가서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마을에 오셨습니다. 그러니 우리 예수님 만나러 갑시다. 이러면서 환자들을 데리고, 병든 사람들을 데리고 왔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 속에도 이런 게네사렛 사람들처럼 정말 예수님을 향해서 열린 마음을 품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만나러 갑시다라고 할 때 그냥 나만 가는 게 아니라 우리 아무개 집사, 아무개 권사 같이 가자 그러면서 손잡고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특히 주저앉아 있는 사람 있죠. 시험 들어 있는 사람 있죠. 그렇게 계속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앞으로 갑시다. 예배의 자리로 나옵시다. 이러면서 가자고 이야기하는 것. 그게 결국 회복됩니다. 은혜가 되고 다시 일어서고 변화되고, 결국 우리가 예수님 만나는 거 말고는 우리 심령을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게네사렛 사람들은요, 그렇게 예수님을 향해서 마음을 활짝 열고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정말 모든 사람들을 다 데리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예수님께서 다니셨던 어떤 마을보다 정말 적극적인, 이 게네사렛 사람들은 가장 적극적인 사람들이었어요. 그냥 예수님 나 혼자 만나러 가는 게 아니라 사람들을 데리고 가는 거죠. 여러분, 이 모습이 예수님을 향해서 부드러운 마음을 품고 있는 모습인 겁니다. 아유, 그냥 나 혼자 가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러나 정말 예수님을 사모하거나 예수님의 은혜를 소망하는 사람이라면 그냥 나만 가는 게 아니라 진짜 소망이 필요한 사람, 정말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 누군가, 그걸 찾아서 그 사람을 데리고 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 모습이 결국에는 나도 예수님을 향해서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는 믿음의 모습이라는 거죠. 시편 19편 9절에서 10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 꿀보다 더 달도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금보다 순금보다 더 사모하고 또 꿀과 꿀송이, 송이 꿀보다 더 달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그런 믿음의 모습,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려고 하는 믿음의 모습, 그 모습이 어느 정도까지 하나님을 향한 모습으로, 사모하는 모습으로 보이냐? 금보다, 순금보다 더 사모하고 꿀과 꿀, 송이 꿀보다 더 달게 여겨지는 거예요. 여러분, 금과 순금보다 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이 더 귀하게 여겨지고 계신가요? 네, 꿀과 송이 꿀보다 더 하나님의 말씀이 달게 여겨지십니까? 네. <laughs> 네. 그런 마음이 있으시다면 정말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기 위해서 또 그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열심히 애쓰고 힘쓰는 그런 믿음의 모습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게네사렛 사람들이 지금 그런 모습인 거예요. 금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정말 송이꿀보다 더 달게 여겨서 내가 주님 만나러 가는데 병든 사람 붙잡고 가야지라고 하면서 그 사람을 데리고 나가는 모습이, 이게 바로 금보다 송이꿀보다 더 사모하는, 더 달게 여기는 그런 믿음의 모습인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그런 믿음의 모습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36절 말씀도 보면 이 게네사렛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예수님을 향해서 열려 있었는가, 얼마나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가, 그 모습을 잘 볼 수 있습니다. 36절 보겠습니다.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리라. 아멘. 얼마나 사람들을 많이 데리고 갔으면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이렇게 다 만져주시고 그들을 치료해 주셔야 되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예수님의 옷이라도 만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옷자락을 만지려고 했습니다. 예수님, 저희가 옷자락이라도 만지게 해주십시오 이러면서 예수님을 향해서 손을 내밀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많아서 내가 한 사람 한 사람씩 가서 이렇게 예수님께 안수받고 또 예수님이 이렇게 직접 병을 고쳐주시고 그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그게 안 돼요. 그랬을 때, 야, 이거 뭐 안수 받으려고 했다가 이거 뭐 안수는 무슨 안수냐, 인사도 못하겠다. <laughs> 그래서 아유, 그냥 오늘은 날이 아닌가 보다 이렇게 하고 그냥 돌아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게네사렛 사람들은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손을 얹어서 나를 안수를 해주시든 아니면 나한테 직접 오셔서 내 병을 고쳐주시든 뭐 그거 그렇게 하지 않아도 난 상관없다. 나는 그냥 정말 예수님의 옷이라도 만져야겠다. 그러면 내 병이 나을 것 같다. 이래서 예수님을 향해서 손을 뻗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옷을 만지기 위해서 애썼다라는 거예요. 네. 얼마나 예수님을 사모하면, 얼마나 예수님을 신뢰하면 예수님의 옷이라도 만져야겠다라고 하겠습니까? 진짜 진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은 어떤 상황이 되었을 때 아, 이건 안 되겠구나 이러고 그냥 포기하는 게 아니라 그걸 뛰어넘는, 그 상황을 뛰어넘어서라도 내가 예수님 만나야겠다, 예수님 만져야겠다, 예수님 앞에 서야겠다. 이게 결국에는 믿음입니다. 근데 눈앞에 있는 상황들이 내가 생각할 때 불가능해 보입니다. 어려워 보입니다. 안 될 것 같습니다. 뭔가 막혀 있고 부정적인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걸 그냥 보고 아, 안 되겠구나 이러고 주저앉아 버리면 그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정말 내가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서 은혜를 얻고 삶이 변화되고 회복되길 원한다? 그러면 그걸 뛰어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중풍병자를 데리고 왔던 네 사람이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거 어떻게 하지 하고 그냥 돌아갑시다 이게 아니라 지붕으로 올라가서 지붕을 뜯어버리고, 그리고 지붕 위에 구멍으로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에 내려놓는 거예요. 여러분, 지붕을 뜯을 수 있는 믿음이라면 그 믿음은 분명히 어떤 상황에라도 예수님을 향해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모습이 될 겁니다. 근데 게네사렛 사람들이 그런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집시다 이러면서 예수님의 옷을 만졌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어떤 모습도 헛되게 생각하시지 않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서 예수님 앞으로 나아오고자 예수님 옷자락이라도 만지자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의 옷을 만진 사람들, 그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 병이 나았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향해서 손을 내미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앞에 겸손히 서시고 열린 마음으로 주님을 붙잡으려고 하십시오. 그러면 분명 예수님은요, 우리를 향해서 언제든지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게네사렛 사람들도 그렇게 예수님의 옷을 만지기 위해서 손을 내밀었을 때 결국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이 닿는 그 순간에 병이 낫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옷 만지는 게 이게 무슨 뭐가 있겠어요? 그죠? 옷자락이 뭐라고. 예수님이 진짜 능력이신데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있으니까요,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병이 낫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을 향해서 정말 예수님께서 나를 고쳐주실 수 있는 분이시다, 내 삶을 회복할 수 있는 분이시다, 내 영혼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 라고 하는 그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예수님을 보지 않아도 우리는 예수님 믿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직접 만나지 않아도 그분이 내 영혼의 구원자라는 걸 우리는 믿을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 결국에는 우리 안에 역사를 이루게 하는 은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게네사렛 사람들도 결국에는 마음이 열려 있어요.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런 사모함이 있었습니다. 그들 안에는요, 어떤 거리낌도 없었습니다. 돌짝밭 같은 마음이 전혀 없었어요. 정말 그냥 부드러운 마음으로만 가득 채워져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나아가니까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병이 낫고 회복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죠. 여러분, 우리의 마음, 심령 상태가 주님을 향해서 부드러운 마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지금 내 상황이나 내가 겪고 있는 어떤 일들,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자꾸 내 마음이 굳어지고 강팍해지고 딱딱해질 수밖에 없는 돌 같은 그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답답한 상태라 할지라도 그걸 예수님 앞에까지 그렇게 가지고 나오실 마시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앞에 서는 그 순간만큼이라도 내 마음을 부드럽게 녹여서 주님만이 내 삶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원천이십니다. 이렇게 믿고 주님을 향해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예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또 우리 삶의 어떤 문제, 나를 강팍하게 하고 내 마음을 돌같이 만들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변화시켜 주시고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부드러운 마음만이 은혜를 얻습니다. 성령님께서 오죽하면 새 영을 부어주시겠다라고 하는데 굳은 마음을 제거해 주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부드러운 마음이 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실까요?
우리 여러분 이제 각자를 위해서도 기도하시지만 날씨가 요즘 점점 차가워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마음도 굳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좀 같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돌짝밭 같은 그런 마음, 돌같이 굳어진 마음, 그런 마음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정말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 예수님을 향해서 또 하나님을 향해서 은혜를 향해서 그렇게 열린 마음, 사모하는 마음, 부드러운 마음을 품을 수 있게 해달라고 위해서 여러분 같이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러 가지 상황들,